자, 기대하십시오. 오늘 참외 수확, 참외 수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외 수확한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결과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단합니다. 네, 일단은 일 차로 오늘 수확을 했는데요. 일 차 수확분이 짜자잔. 네, 사, 참외, 사과가 아니라 참외 한 박스를 땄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멋있습니다. 자, 오늘 참외를 수확한 첫, 올해 첫 참외 수확입니다. 지금도 참외가 무진장 지금 열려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는 또 이 차 수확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일 차 수확분을 이렇게 현, 현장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아주 깎아서 술안주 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소주 꿀꺽 꿀꺽 꿀꺽. 네, 맛있겠습니다. 조원화 맥주 안주 좋겠죠? 네, 조원화 좋습니다. 이상 참외 수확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